2일차입니다. 지금 여기 베네시안 호텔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이제 베네시안하고 파리지앵, 런던어 포함해 가지고 오늘 야경 시티 투어까지 오늘 다 할 그런 생각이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호텔을 한번 출발하도록 할게요. 예, 가봅시다. 많이 걷는 거예요, 오늘도. 예. 작은 베네치아입니다. 우리 베네치아 갔을 때는 노래도 불러주고 그랬는데, 예. 물이 아주 파란해. 무슨 물감을 하는 것처럼.
곤돌라를 타고 운하를 따라 유유히 이동하며 아름다운 건축물과 푸른 하늘을 감상하는 것은 특별한 추억이 되겠어요. 곤돌라 뱃사공의 멋진 노래도 한몫하네요.
아니, 여기 진짜 하늘 같아, 저게.
운하 주변에는 고급 부티크샵과 레스토랑이 즐비해 쇼핑과 식사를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어요.
예?
베네시안 호텔하면 인공운하와 인공하늘이죠. 날이 어두워지더라도 상관없고 언제나 맑은 하늘을 보며 운하를 걸을 수 있어 매력적인 곳이죠. 베네치아는 아니지만 베네치아스러운 것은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오면 곤돌라를 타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 돈으로 26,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우리는 5년 전 베네치아 여행 중 타본 경험이 있어 타진 않았어요.
아, 베네시안. 아, 말로만 듣던 베네시안. 너무 멋져요. 하늘 보세요, 하늘.
그런데 고급 시설인 만큼 모든 것이 비싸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 같아요. 식사, 게임, 쇼핑 등 돈이 많이 드는 곳이랍니다. 베네시안 카지노인데 화려함과 엄청난 규모의 놀랍고 도박이란 분위기보단 쾌적하고 깔끔한 시설, 거대한 오락실처럼 느껴졌어요.
아,
호기심에 직원들의 친절한 안내로 편안하게 게임을 경험했지만 결과는 비밀이고요.
대단합니다. 이게 전부 카지노야.
화려한 분위기 속에서 카지노 경험 자체가 충분히 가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중국인들은 가족 단위로 오락처럼 즐기는 사람들이 정말 많더군요. 카지노 실내 분위기가 마치 미술관 같았어요.
베네시안. 멋있긴 하다. 응?
그레이트 홀로 불리는 아치형의 대형 회랑을 통해 걸어가면 천장화가 인상적이고 그리스, 로마, 신화의 장면을 묘사한 르네상스풍의 그림들로 치장되어 있어 이 또한 볼거리입니다. 호텔 입구에 있는 황금사자 분수 온천이 지식과 부를 상징하고 진짜 금을 입혀 제작했다고 합니다.
멋지네.
분수를 받치고 있는 황금사자는 베네치아의 수호성인 성 마르코를 상징한답니다.
북방관. 이거 아침에 11시 오픈인데 지금 벌써 이렇게 줄이 많이 섰어요. Two. 아, 너. 아, 네.
베네시안 호텔 맛집 중 한국인이 가장 많이 방문하는 북방관입니다.
와,
강렬한 빨간색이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대박이네. 북방관이 엄청납니다, 이렇게.
웅장한 조명과 빛나는 장식, 붉은색 색조로 중화풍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어요.
이렇게. <laughs> 맥주 한잔 먹어봐. 이게 마카오 맥주야. 아, 맨 먼저 탄탄면이죠, 이게? 탄탄면 나왔습니다. 이제 샤롱바오. 그 다음에 가지튀김이 하나 나와야 되나?
감사합니다.
먹어봅시다.
면부터 먹어야 돼.
맛있겠다, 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어?
짜지가 않아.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먹어야 돼.
그래, 그래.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여기 지금 가지튀김 나왔어요. 소문난 가지튀김을 한번. 가지 뭐 사실 이거 튀김인데 속은 촉촉하고 이제 그런 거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맛있네. 괜찮네.
먹어야 돼.
가지튀김 꽤 맛있네. 그래도.
맛있대. 이게 제일 맛있대.
자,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laughs>
베네시안 북방관에서 점심을 먹고 소화도 시키고 음악 분수도 보기 위해 원 팰리스 호텔로와 30분 이상 줄을 서서 케이블카에 탑승했어요.
무지개가
물 들어가겠다. 좀 뒤로 와. 카메라에.
이거 MGM 호텔입니다. 너무 화려하다. 여기는 애들이 좋아한다더니 그게 맞겠어요. 커피 한잔 하고 가지 뭐. MGM 호텔의 상징은 사자. 멋져.
마카오 반도 MGM 호텔의 사자들의 다양한 조형물입니다.
정말 화려하고 멋집니다. 정갈하네, 정갈해. 비싼 커피를 한 잔 시켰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인데 서비스가 아주 장난 아니네요. 커피에 이렇게 초콜릿까지 줍니다.
마카오 여행의 묘미는 바로 호텔 투어가 아닐까. 화려한 가지각색의 호텔들을 보다 보면 색다른 세상에 와 있는 듯하다.
분위기도 좋고 아주 very good.
여유와 느림의 시간을 가져본다.
인팰리스 이쁘네, 이뻐. 플라워 쇼라고 하는데 아, 멋있네요. 이쁘네, 화려하고. 런던어의 빅벤. 아, 멋지네요. 호텔만 봐도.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지금 6시 조금 넘었는데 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곳은 마카오 야경의 최강이랍니다. 맞은편 파리지앵과 에펠탑 view는 너무 멋지죠. 유명한 포토존이라 여지없이 사람들로 붐비네요. 어때요? 더 런더너 야경 너무 멋지죠? 영국 느낌이 나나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런더너 호텔 교대식 보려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엄청납니다. 엄청나.
역시 소문난 공연이라 사람이 아주 많았고요. 생각보다 고퀄은 아니지만 볼만한 쇼였어요. 그럼 쇼를 한번 즐겨보실까요?
不是我要出去。
공주 드레스를 입은 여왕이 나와서 인사하면서 하이라이트로 향한다. 넓은 크리스탈 팰리스 홀을 가득 채우는 조명들이 너무 멋있었어요.
여왕인가?
홀 아래에서는 영국 경찰 옷을 입은 분들이 돌아다니면서 재미있는 포즈도 취하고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제일 신기했던 것은 기둥 쪽에서 문이 열리고 사람이 튀어나와서 춤을 추는 게 신기했어요. 시간 맞춰서 근위병 교대식은 한 번쯤 볼만한 것 같아요. 근위병 교대식이 끝나고 야경 시티 투어를 하기 위해 마카오 반도로 오픈탑 버스를 타러 이동합니다. 오픈탑 버스는 마카오 13개 주요 야경 명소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출발 장소는 마카오 외항 페리터미널입니다. 투어 소요 시간은 50분에서 1시간 정도이고요. 투어 종료 후 드랍 장소는 베네시안, 갤럭시, 외항 페리터미널입니다. 투어 비용은 1인당 29,000원입니다. 보이는 건물은 그랜드 리스보아 카지노인데 마카오를 상징하는 호텔이며 베네시안 카지노와 MGM 카지노 등과 유명한 곳이죠. 마카오 타워입니다. 번지점프와 스카이워크 명소입니다. 투어는 외항 페리터미널을 출발해서 전당포거리와 호텔 리스보아를 경유하고 마카오 타워를 지나 사이반 브릿지를 건너갑니다. 그리고 윈 팰리스에서 분수쇼를 보고 런더너 호텔을 지나 스튜디오 시티와 파리지앵과 베네시안 호텔 그리고 갤럭시 호텔 순서로 진행됩니다. 마카오 야경 투어의 최고는 역시 윈 팰리스 분수쇼가 아닐까 싶어요. 팰리스 호텔 야경과 잘 어우러진 화려한 분수쇼 감상은 최고였습니다. 여기도 마카오 여행 추천 코스입니다. 분수쇼를 감상하고 이동합니다.
베네치아, 영국, 파리를 컨셉으로 한 호텔들을 둘러보니 마치 유럽 투어를 하는 것 같았어요. 마카오의 다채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투어였습니다. 무지개 색으로 빛나는 이 에펠탑도 너무 예뻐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답니다. 이 호텔은 스튜디오 시티인데요. 골든릴 관람차를 탈 수 있는 곳이죠. 마카오 130m 상공에서 세계 최초의 팔자 모양 관람차를 경험해 보면서 마카오의 화려한 야경을 바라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 오늘 마카오 투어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은 마카오 반도 역사지구 여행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